해야 될 일은 바로 뿌리 성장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네, 뿌리 성장을 도와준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복숭아의 나무 뿌리는 봄에 한번 성장을 하고요, 활동을 합니다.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면서 이월 말부터 땅이 녹으면서 이제 뿌리 활동이, 어, 시작을 하는데, 어, 삼, 사, 오, 유월 달 정도 봄에 한번 성장을 하고 뿌리가요. 그리고 더, 더운 여름날에는 뿌리가 활동을 거의 못 하거든요. 그리고 선선해지기 시작하는 구월부터 시월, 십일월 땅이 얼기 전까지 한 번 더 뿌리가 성장하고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때 뿌리가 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퇴비라든지 여러 가지 역할을 좀 해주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비닐멀칭을 걷어내고 여기에 퇴비를 약간 넣어줄 생각입니다. 네, 올 봄에 묘목을 심고 이렇게